여호와께서 건지시리라. 여호와께서 건지시리라. 오늘 이 말씀은 이제 이사야 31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30장, 31장 동일한 말씀인데요. 이 유다가 앗수르의 침략을 받았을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경고하시는 그러한 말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 그 당시에 이 구약 성경이 이제 펼쳐질 그 당시에 아주 강력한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 대표적인 나라가 앗수르라는 나라예요. 앗수르. 그 다음에 이제 그 후에 아시는 대로 바벨론, 이런 나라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바사, 메대 이런 나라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애굽은 다 아시죠? 애굽, 이집트, 이런 나라가 나오고 이제 그래요. 이 나라들이 다 그 당시에 아주 강국이었습니다. 강대한 나라였어요. 이 앗수르라고 하는 이 나라는 아주 역사가 오래된 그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기원전 5000년의 역사를 가진 5000년부터 시작된, 그러니까 이제 BC 5000년부터 시작된 나라가 앗수르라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 앗수르가 아주 오래전부터 힘을 가진 강력한 나라로 아브라함의 고향이었던 갈대아 우르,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 배울 때는 메소포타미아 지역 이렇게 이제 배워요. 이렇게 배우는데 그 지역 전체를 점령하고 통치했던 그런 힘을 가진 나라가 바로 앗수르라고 하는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얼마나 이제 힘을 가진 강력한 나라였던지, 이제 이 북이스라엘이 어느 나라에 망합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이 앗수르라는 나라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거예요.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데, 이 앗수르가 최고의 아주 강력한 그 힘을 가지고 주변의 나라들을 점령하고 그 다음에 땅을 확장해가고 그랬을 때는 기원전 900년부터 600년 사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931년에 분열 왕국이 시작되잖아요. 이제 그 후에 조금 후에부터 아주 강한 힘을 가졌던 그런 나라가 이 앗수르라고 하는 그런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방금 이야기했던 그대로 주전 722년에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 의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이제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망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앗수르가 점령한 지역에 그 앗수르 사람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가서 그 본토민들과 같이 섞여서 살아라, 이런 정책을 펴요. 그래서 이 사마리아 지역에 이 앗수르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앗수르 사람들이 들어와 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앗수르 사람들과 섞여서 살게 되는 거예요. 그때 북왕국의 수도가 어디입니까? 북왕국의 수도는 사마리아야, 사마리아. 사마리아. 그래서 남왕국의 수도는 예루살렘이고, 그 다음에 앗수르의 수도는 니느웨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 정복지에 와가지고 이 정복당한 사람들을 이제 억압하고 지배하고 그러면서 여기에서 이제 이 앗수르 사람들과 이 유대인들, 북이스라엘 지역에 살았던 이 사마리아 사람들, 유대인들과 피가 섞여지게 되는 거예요. 혼혈이 있게 되는 거야. 근데 남왕국 유다 사람들은 자기들은 하나님이 선택하신 아주 순수한 그와 같은 피를 가진 선민이다, 이런 의식이 아주 강했어요. 그래서 이제 후에 이 사마리아 지역 사람들은 마치 이방인과 똑같이 그렇게 취급하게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방 사람을 좀 말하기 좀 그렇지만 뭐로 취급했다고요? 개 같은 존재로 취급한 거예요. 그만큼 유대인들이 선민의식이 강했고, 그 다음에 이방 사람들에 대해서는 아주 멸시하는, 무시하는 이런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앗수르가 이렇게 이제 사마리아 지역을 점령해가지고 그 사람들과 피가 섞임으로 인해서 사마리아 사람들, 너희들은 같은 땅에 살고 있지만 너희들은 다 개야 해가지고 이 사마리아 이 지역을 통과하지도 않았어요. 지나가지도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런 걸 다 깨시죠. 깨요. 그 다음에 빌립이 이제 성령 받은 후에 사마리아 땅에 와가지고 복음을 전하죠. 그 사람들도 이제 와가지고 복음을 받고 사도들이 와서 기도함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도 성령을 받게 되고, 이제 그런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데, 어쨌든 이 앗수르가 그만큼 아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힘을 가진 앗수르에 의해서 이 이스라엘이, 그 다음에 유다가 항상 위협을 당하는 거예요. 저것들이 언제 우리를 쳐들어와 가지고 우리를 칠지 모르겠다. 저것들이 어떤 그 술수를 부려가지고 우리 땅을 점령할지 모르겠다. 이런 항상 위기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때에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성경은 세상의 힘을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경제의 힘을 말하지 않아요. 군사의 힘을 말하지 않아요. 성경이 우리에게 뭘 말씀합니까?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의지해라, 하나님 신뢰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생명을 보장해 주시오, 나라를 보장해 주시오, 땅을 보장해 주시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오. 성경은 그걸 한결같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다 보호해 주시는데, 그런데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와 같은 태도와 자세가 옳지 않아. 그래서 누구를 끌어들입니까? 애굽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저 애굽을 의지해 가지고 앗수르를 견제하고 앗수르의 힘을 눌리려고 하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아주 강력하게 책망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외국 군대의 힘으로 너희들이 생명을 보존받고 땅이 보호받고 그 다음에 너희들이 안전하게 거하고 그런 거 절대로 아니다. 그거 가지고 되는 거 아니야. 살아계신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지켜주셔야지, 보호해 주셔야지. 그래서 이사야를 통해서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의지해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그러면 하나님이 건져주시오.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신데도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 우리가 이 이스라엘 유다처럼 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의지하셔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신뢰하셔야 돼요. 이 나라가 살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사는 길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승리자가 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생을 사는 그와 같은 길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 있음을 아셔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장애를 걷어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악한 세력들을 물리쳐 주셔야 돼요. 막아주셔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각성된 마음 가지고 하나님 의지해라, 하나님 신뢰해라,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그래야 하나님이 건져주셔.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목이 뭡니까? 여호와께서, 같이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건지시리라. 누가 건져주신다고요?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가 건져주는 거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이 의지하고 있는 돈이 건져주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건져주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셔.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주전 701년 예루살렘은 아수르의 왕 산헤립의 침공으로 존폐의 갈림길에 있었습니다. 이 위기의 순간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보다 자신들의 꾀를 더 신뢰했습니다. 그들은 애굽과 동맹해야 눈앞에 닥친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외국 군대의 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셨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에서 출발하지 않는 모든 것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경 속에서 구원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사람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 힘 의지하면 안 된다. 세상 힘 의지하면. 하나님은 때로는 여러분들에게 고난 주셔요. 때로는 여러분들에게 시험도 주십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감당하기 어려운 그와 같은 사건들도 주셔요. 근데 그게 다 뭐냐? 그게 인간적인, 세상적인, 육신적인 힘을 빼는 과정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은 뭡니까? 힘을 빼는 과정이에요. 세상적인 거, 육신적인 거, 인간적인 거, 그것 쫓아가고 거기에 기대고 그 힘을 다 빼는 거예요. 이 과정이 있어야 돼. 이 과정이. 그래야 순수한 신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순결한 신앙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힘을 빼시는 거예요. 힘을 빼셔. 그렇게 해서 사람의 힘과 능력 의지하지 말아라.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수르의 위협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이 애굽의 말과 병거와 마병의 도움을 받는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그것이 1절 말씀이에요. 31장 1절 말씀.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 지금 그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에게 두 가지 심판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는 그런 악행을 행하는 자의 집을 치실 것이고, 또 하나는 그 행악을 돕는 자들도 치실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유다도 치고 애굽도 하나님이 치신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도움을 요청한 애굽은 피조물일 뿐 창조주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소유한 힘과 능력과 지식은 썩고 쇠하고 사라지는 한계가 분명합니다. 이런 것들이 잠시 도움이 되는 것 같지만 진정한 도움은 되지 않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피조물인 사람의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은 거예요. 같이 하겠습니다. 바람에 나는 겨. 바람에 나는 겨. 아시죠? 방앗간에서 방아를 치게 되면 뒤쪽에 왕겨가 나와요. 근데요, 이게 바람에 따라서 어떤 때는 앞에 쌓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뒤에 쌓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이쪽에 쌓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저쪽에 쌓이기도 하고, 바람에 따라서 바뀌어. 세상 것이 그렇다는 거예요. 세상 것이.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의 능력에 비하면 피조물인 사람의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은 눈에 보이는 육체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 의지하고 신뢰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신뢰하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같이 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게 하시고 홍해의 길을 내시고, 이게 우리 하나님이에요. 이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돼요. 이 하나님을 의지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둘째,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보호하고 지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자, 여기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절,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주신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붙들고 나가는 거예요. 이걸 신뢰하고 나가는 거예요. 사람은 경우에 따라서 말을 바꿉니다. 말 바꿔요. 그래서 요즘에는 참 말하는데 조심해야 돼요. 요즘에는 다 이 핸드폰, 스마트폰이 있어가지고 이거 다 녹음한다고요. 녹취록을 만들어. 그게 당신 이렇게 말하지 않았느냐? 그러는데 참 하여튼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이 힘든 세상이에요. 말 조심해야 하는 그런 세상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말을 바꾸시는 분이 아니야. 실언하시는 분이 아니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예루살렘 보호할 거다. 내가 호위하고 뛰어넘어서 지킬 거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인데 이 약속이 여러분들에게도 여러분 가정에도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나가면 정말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은 먹이를 움켜쥔 사자와 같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놀라지 않고 굴복하지 않습니다. 또한 목숨을 걸고 맡겨진 생명을 지키는 어미새처럼 하나님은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그 생명을 위기에서 건져내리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시온산은 약속의 땅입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읍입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성읍이에요. 여러분의 가정도 하나님의 성읍입니다. 그 약속의 땅과 하나님께 속한 성읍은 하나님의 소유이기에 하나님께서 지키시기 위해 끝까지 싸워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만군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나의 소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내 생명을 보호하고 건지시고 구원하신다는 약속을 굳건히 믿으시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지켜주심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승리를 얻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을 누리며 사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죄를 회개해야 돼요. 죄를 회개해야 돼요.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유한한 피조물과 연약한 인생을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과 약속을 저버리고 자신들의 욕망을 채워주는 우상을 만들었던 죄에서 회개하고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들을 위협했던 앗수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가 사람의 칼이 아닌 하나님의 심판으로 망할 것이고 그들에게 아무리 든든한 반석과 승리의 깃발이 있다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9절 말씀 보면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 기치가 나오잖아요. 이 기치는 부대의 깃발을 말합니다. 깃발. 깃발 아시죠? 부대가 가는 곳에는 뭐가 있어요? 깃발이 있어요. 깃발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와 같은 깃발을 높이더라도 소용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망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꺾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누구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주시느냐? 회개하는 자에게, 회개하는 자에게, 회개하는 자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에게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다시 약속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멸망한다. 이 사실을 우리가 유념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위기의 순간에 있다면 더욱더 하나님을 찾고 만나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구해야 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연약한 우리는 어려움을 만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서 엉뚱한 것을 찾아 헤맵니다. 엉뚱한 것을 세상으로 가요. 세상으로. 육신적인 거, 인간적인 거, 거기에 기대고 있지 않다고요. 말과 병거와 마병이라는 현실적인 도움을 찾으려고 애씁니다. 이러한 불신앙과 거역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싸우신다는 믿음을 소유하시고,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하나님이 앞에 나가서 싸워주시지, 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의지하고 신뢰해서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평안케 하시고 이런 은혜를 받고 누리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우리 교동일속 함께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교동일속에서 오신 분 일어나십시오. 교동일속. 네, 우리 이순 권사님이 석장님이셔요. 이순 권사님. 네, 양 목사님이, 양양 목사님이 인도자고, 김영자 권사님이 생활집사님이시고, 그 다음에 황창순 권사님 오셨고요. 여기에 이제 정순남 집사님, 그 다음에 이종호 집사님과 임동철 권사님이 이제 속해 계시겠습니다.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이제 기도할 교회는 공주농악교회가 되겠습니다. 공주농악교회. 우리 기도의 제목 같이 나누겠습니다.